성공은 나쁜 교사다. 똑똑한 사람들을 속여서 자신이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믿게 만든다. 당신이 좋게 생각하는 일을 해야 한다. 그러면 성공할 것이다. 내일의 성공을 위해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면 인생은 훨씬 더 쉬워진다. 우리가 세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오늘 한 일은 내일을 결정한다. 우수한 사람들을 끌어들이려면 그들이 스스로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컴퓨터는 수많은 일들을 자동화할 수 있지만 인간의 창의력은 자동화할 수 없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그것은 결국 성공을 위한 길로 이어진다. 기술 혁신은 빠르게 일어난다. 따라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야 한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대기업이라도 처음 시작할 때는 작은 기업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혁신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다. 사람들은 변화하기를 두려워한다. 하지만 변화가 없다면 발전도 없다. 컴퓨터와 인터넷은 세상을 변혁시키는 도구가 될 것이다. 단기적인 목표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상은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만들어 가는 것이다. 좋은 리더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꿈을 공유하고 그들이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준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적인 일을 시도하라. 경쟁을 두려워하지 말고 남들과 다른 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라. 기술은 인간의 삶을 향상시키기 위한 수단이다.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결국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시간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이다. 기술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결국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진정한 만족을 느낀다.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문제를 단순화하는 것이다. 우리는 실수를 통해 성장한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아라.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 진정한 가치 있는 일이다. 성공은 목표를 달성하는 것 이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진다. 컴퓨터가 세상에 미친 영향은 거의 모든 분야에 걸쳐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진정한 리더는 사람들을 이끌어 목표를 달성하게 하는 사람이지만 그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성장할 기회를 주는 사람이다. 실패는 일종의 피드백이다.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앞으로 나아가라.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그 가치를 사회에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일하는 동안 진지하게 하되 동시에 즐거운 마음을 잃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여러 각도에서 바라보는 것이다. 사람들은 성공을 빨리 이루려 하지만 성공은 시간이 걸리는 여정이다. 가장 큰 위험은 리스크를 두려워하는 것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시도를 하라. 성공을 위해서는 팀워크가 필수적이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함께하면 더 큰 성과를 낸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그 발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꿈은 단지 목표를 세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마주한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다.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라.